네, 안녕하세요. 국제유학원입니다. 오늘은 제가 재밌는 기사를 보게 돼서 그 기사 내용을 좀 공유 한번 해보고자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기사 내용은 다른 게 아니라 미국 내에서 그 특별히 높은 학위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준학사나 고등학교 졸업, 특히 뭐 고등학교 졸업이 주를 이루기는 하겠지만, 어, 그 중에서도 이제 초대절 정도만 하더라도 그 고연봉을 받을 수 있는 그 직업들을 다루는 기사였었어요. 근데 그 기사를 보면 지금 가장 고연봉으로 일 위를 다투는 게 항공관제사와 그다음에 파일럿이었습니다. 이렇게 이 항공과 관련된 업종은 어, 해외, 해외를 가든지 국내에 있든지 어느 날, 어느 곳에 가더라도 그 약간 이게 연봉이 높다, 그 높은 연봉을 자랑하는 그 직군 중에 하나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한국 관련된 자격증이나 한국에서 파일럿이 되고 또 관제사가 되는 길 외에 미국에서 어떻게 하면 이렇게 항공정비사, 파일럿, 그리고 관제사가 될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가지고 좀 소개를 시켜드리고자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우선 그 파일럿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전에 소개해드렸었던 플라잉 아카데미라는 그런 기관이 있고요. 물론 그 항공 학교가, 그러니까 예를 들면 파일럿 비행학교가 플라잉 아카데미만 있는 것은 아니지만 저희가 플라잉 아카데미를 추천드리는 이유는 지난 영상에서 다뤘지만 미국에서도 FAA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도록 미국에서도 교육 훈련 과정이 가능하지만 또 유럽, 체코나 포르투갈 같은 지역에서 FAA 자격증이 아닌 EASA 자격증을 따는 데 있어서도 동시에 유럽과 미국 동시에 그 운영을 하는 기관이다 보니 저희가 그 플라잉 아카데미를 추천을 드렸었는데, 이 해당 내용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어, 이전 영상을 또 시청해 주시는 것도 추천을 드리고요. 어, 간략하게 설명드리자면 플라잉 아카데미 같은 경우에는 보통 한 일 년 반 정도 걸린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정말 오래 걸리는 케이스가 이 년이고요. 일반적으로는 한 일 년 반 정도 걸린다고 보시면 되고, 상세, 비용 같은 부분도 저희가 이전에 영상으로 소개를 한번 다뤄드린 적이 있거든요. 이게 카드에 올려드릴 테니까 그 부분은 한번 가셔서 나중에 한번 보시는 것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과연 항공정비사와 그리고 관제사, 항공관제사가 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 있을까? 다양한 방법이 있죠. 한국에서도 졸업을 하고 나서, 그리고 한국에서도 항공정비 면장을 따고 나서 미국으로 또 넘어가셔가지고 미국에서 FAA 자격증 시험을 보시는 방법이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이제 보통 한국에서 최소 삼 년 정도 원래는 삼십 개월입니다. 삼십 개월 정도의 경력을 갖추고 난 이후에 영어로 또 시험을 준비를 하셔가지고 FAA 시험을 보시고 통과하시면 그 FAA 자격증을 취득하실 수 있는 방법이 있고요. 이게 가장 저렴하게 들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이긴 하겠죠. 다만 이제 첫 번째로는 한국에서 항공정비사가 되셔야 한다라는 것, 그리고 항공사에 취업을 하셔야 된다라는 것, 그리고 나서 최소 삼십 개월의 경력을 쌓으셔야 된다라는 게, 어, 옵션이지만 이게 그 requirement예요. 그걸 꼭 갖춰야 할 수 있는 거지만, 일단 미국에서 바로 다이렉트로 할 수 있는 방법들을 알려드리자면 제가 총 세 개의 학교를 추천드립니다. 첫 번째로는 알래스카 앵커리지에 있는 University of Alaska Anchorage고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학기 시작이 일월과 팔월, 일월과 팔월에 학기 시작을 하게 됩니다. 학과 같은 경우에는 조종학, 항공정비학, 항공정비 경영학과 등등 그 다양한 항공과 관련된 학과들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학비 같은 경우에는 기숙사와 학비를 포함하면 연간 한 사만 삼천 달러 정도 그 들게 되는데, 여기에서 특이점은 인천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사십 퍼센트 할인 적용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최대 사십 퍼센트 할인 적용을 받게 될 수가 있고요. 만약에 그렇다라고 한다면 원화로 약 삼천칠백만 원 최대로 이 혜택을 받게 된다라고 하면은 원화 삼천칠백만 원 정도 이렇게 들게 되시고요. 이렇게 해서 한 일, 이 년 정도 공부하시면 초대조를 하시면서 항공정비사나 항공관제사나 둘 다 마찬가지로 FAA 자격증을 따시면서 바로 취업 전선에 뛰어드실 수 있는 그런 그 역량을 갖추게 되실 수가 있죠. 숙소, 기숙사 제공하고요. 그리고 자격증은 당연히 FAA 미국 항공 자격증을 발급받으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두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학교는 어디냐면 텍사스 쪽에 위치한 Lutheran University라고 하고요. 이게 롱뷰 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위에 소개시켜드린 알래스카 대학과 마찬가지로 일월과 팔월에 학기가 시작이 되고, 학과 같은 경우에도 항공조종, 항공정비 엔지니어, 무인항공, 항공경영, 항공안전 등 이렇게 다양한 항공과 관련된 학과들을 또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여기 같은 경우에도 장학금을 받으실 때, 그러니까 학비 같은 경우는 일 년에 약 한 삼만 이천 불 정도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학비는 해마다 계속 꾸준히 오르고는 있지만, 어, 현재 한 삼만 이천 불 정도 생각해 보시면 되고요. 어, 학비를 좀 장학금을 받을 수 있는 기준이 있습니다. 다만 장학금을 받으시기 위해서는 또 에스에이티 시험을 치셔야 된다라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모집 요강에도 들어가 보시면은 정확하게 확인을 해보실 수 있으실 텐데, 우선 장학금을 받았을 때 최저로, 최저로 장학금을 받게 된다면, 어, 원화로 약 삼천백만 원 정도가 들게 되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최고 기준으로 받게 되신다 라고 하신다면 원화로 약 한 이천삼백만 원 정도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어, 자격증, 당연히 FAA 미국 항공 자격증을 그 취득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숙소는 기숙사, 기숙사 모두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소개시켜 드릴 학교는 Liberty University라고 해서 버지니아 동부에 위치해 있는 그런 학교이고요. 항공학과 시작이 일월, 오월, 팔월 총 세 번에 나눠서 시작이 됩니다. 학과 같은 경우에도 항공정비학, 항공정비경영학, 그다음에 항공조종학 등 다양한 항공 관련한 학과들을 준비하고 있고요. 학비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가장 저렴한데요. 일 년에 약 만 오천 달러 정도 드는데 여기에 추가로 이제 기숙사 같은 게 붙는다라고 한다면 위 학교들과 비교해 보셨을 때 한 삼, 하나로 한 삼천삼백만 원 정도 선에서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만 그렇게 한다라고 하더라도 위 두 학교보다는 가장 저렴한 그런 학교가 되겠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여기 특이점은 그 세 번에 나눠서 일월, 오월, 팔월 세 번에 나눠서 시작하는 만큼 조금 유동성을 가지고 그 준비해 보실 수가 있다라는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루토리느, 그다음에 Liberty University 둘 다 기독교 학교입니다. 기독교 학교이고 그 상대적으로 이 입학의 문틀이 낮습니다. 그 입학의 문틀이 낮아서 그 들어가 보시기에 나쁘지 않습니다. 이 나쁘지 않다라는 게 그러니까 입학이 까다롭지 않기 때문에 준비를 조금 더 편안하게 하시고, 그리고 준비 편안하게 하신 만큼 입학하셔서 열심히 공부를 하셔가지고 FAA 자격증을 따신다면 충분히 많은 그런 그 혜택과 그다음에 더 좋은, 그다음에 더 밝은 미래가 기다리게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어, 내일은 대망의 대선 날입니다. 아주 중요한 그 날을 우리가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아, 모두에게 중요한 선택이 필요한 한 날이 되겠죠. 그 인생에 단 한 번밖에 없을 기회라고 얘기는 할 수 없겠습니다. 대학이라는 것이. 다만 어떠한 순간순간에 현명한 선택을 내리는지에 따라서 앞으로 조금 더 먼 길을 가게 되느냐 아니면 조금 더 빠른 길을 가게 되느냐는 순간순간의 선택에 달려 있는 것 같은데요.
기사 내에서도 다양한 비판들, 그러니까 뭐 원래 뭐 그런 사람들 많죠. 가만히 앉아서 그냥 뭐 들은 소리로, 주워 들은 소리로 또는 현실을 가지고 이야기를 하는 그런 부분들도 있겠지만, 뭐 미국에서 연봉 이억 아무것도 아니다, 별거 아니다, 뭐 한국에서 뭐 사천만 원, 삼천만 원 받는 거랑 비슷한 수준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여전히 이 six digit, 그러니까 그 뭐라고 그럴까요? 미국에서 연봉 이억 어떤 곳에 따라서도, 그 주에 따라서도 지역에 따라서도 좀 큰 돈일 수도 있고 적은 돈일 수도 있겠지만, 이런 이야기를 한번 드려보고 싶어요. 우리가 처음에 사회 처음에 초창기에 초년 생활을 시작할 때 만약에 연봉 삼천만 원으로 시작을 한다라고 했을 때 평생 삼천만 원을 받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일을 시작하시는 분은 아무도 안 계시겠죠. 초봉을 기준으로 놓고 봤었을 때 초봉이 연간 삼천만 원이냐 연간 이억이냐는 어마어마한 차이고요. 초봉이 이억이라는 걸 놓고 보면 앞으로 이렇게 연차가 늘어날수록, 그 다음에 이직을 하면 할수록 연봉은 훨씬 불게 되는데, 그 초기에 그 부분만 본다면 참 뭐랄까요. 어, 이제 막 사회생활을 시작하는 친구들한테, 사회생활을 시작하는 친구들한테 너 왜 한 달에 삼백만 원밖에 못 벌어? 왜 사백밖에 못 벌어? 라고 이야기하는 거랑 마찬가지이지 않을까라는 그런 말도 안 되는 비판적인 댓글들을 보면서도 좀 그렇게 생각, 어, 다양한 생각이 좀 많이 들기는 하는데요. 네, 어, 뭐가 됐든 현명한 선택을 내리실 수 있도록 문의 주시면 언제든지 상세하게 지금 나의 상황과 그 다음에 형편과 그 다음에 할 수 있는 부분들을 놓고 설명을 드리지, 무조건 가는 게 옳다, 그 다음에 무조건 나가야 되는 게 옳다라고 강요드리지 않습니다. 이거 어쩔 때는 지금, 어, 지금 현재 지금 처한 상황에서 어쩔 때는 유학이 아니라 한국에서 이걸 먼저 끝내놓고 준비를 어느 정도 해서 나중에 훗날에 이렇게 이 유학의 길이나 외국에서의 취업의 길을 두드리는 게 훨씬 나은 상황이신 분도 많기 때문에 다양한 것을 놓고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에 상담을 드릴 수 있으니까 항공정비사, 그리고 파일럿, 그리고 관제사 등등 항공 쪽 관련해서 일을 해보고 싶고 나의 커리어를 쌓아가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주저 말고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내일 대선 날입니다. 어, 다들 현명한 선택들 잘 하시기를 바라고요. 어, 또 저희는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